어, 올해 팔 년째 되는 해거든요. 되게 기대를 가지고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제가 또 채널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구독자들이 어, 그동안 많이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덕분에 어, 좋은 결과 얻게 됐고, 그 코리안 헤라클레스 이용승 선수랑 항상 아침에 같이 운동을 했거든요. 어, 정말 용승이 덕분에 어, 좋은 결과 얻은 것 같아요. 어, 제가 많이 흔들릴 때 어, 잡아주고 어, 정말 모든 거를 함께 같이 해줬어요. 어, 용승이가 없었으면은 지금 여기까지 오지 못했어요. 한 두 달 정도 됐는데 그, 그 사이에 올해 어, 뭐 지난 몇 년 동안 변한 것보다 정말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근육의 강도라든지 다이어트의 강도, 그리고 정말 모든 부분에서 다 좋아진 것 같아요. 정-, 특히 이제 운동에 있어서는 정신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용승이가 옆에서 항상 힘이 되는 말을 해주니까 그동안 훈련 버티느라 고생 많았다고 <laughs> 하루하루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워낙에 내추럴에서는 알아주는 선수고 괴물 같은 선수니까 <laughs> 제가 따라가기가 굉장히 버거웠어요. 근데 정말 잘 이끌어주고 막 막판에는 이제 등산도 같이 해주고 사이클도 같이 타주고 어, 진짜 너무 고맙더라고요. 시즌은 올해 제가 오월부터 시작을 했는데 다이어트는 삼월부터 들어갔고, 근데 제가 중간에, 어, 척추 분리증이라는 근골격 질환으로 좀 많이 몸이 안 좋았었거든요. 아, 중간에 대회를 이제, 아, 끝내야 되나? 좀 대회를 그만 나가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용승이랑 어떻게 인연이 돼가지고 용기를 얻고 다시 도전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열량을 계속 제한하면서 운동 강도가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는 건데, 근데 그거를 용승이가 정말 많이 잡아줬어요. 옛날에는 이제, 어, 칼로리 제한을 두면은 점점 이제 운동 강도가 나도 모르게 조금씩 떨어지는데 그 부분을 정말 잘 끌어준 것 같아요. 저는 늘 꾸준하게 잘하든 못하든 그냥 늘 꾸준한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늘 하던 대로 계속 열심히 하면 어, 더 좋은, 어, 일이 생긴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내년에 아놀드 클래식을 이, 나갈 수가 있잖아요. 기회가 되면 <laughs> 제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자만하지 않고 정진하겠습니다. 정진!